야.
와.
아, 아쉬워요.
근데 저거 드라이버로 치면 안 돼요?
원래 근데
그건 자기 선택이에요.
아, 진짜요? 왜 땅에 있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와!
와!
오! 잘 치네.
와! 야, 남이야.
아.
진작에 이렇게 치지.
신기하게 자게.
우와.
끝났죠, 더블 파.
커피 마시고 좀 쉬어.
네, 알겠습니다.
쉬어.
감사합니다.
여기서 좀 체력 비치. 구찌 나, 구찌.
응.
못 넣게 빨리 쳐야지. Not bad.
와.
아, 근데 지금 생각한 건데 박은영, 김나희, 오나미, 김지민 4명이서 18홀 돌면 아침에 들어왔다가 밤에 나갈 것 같아.
근데 선배님 언제부터 들으셨어요? 응. 네. 아, 밤에요?
너무 셌지.
잘 맞았는데.
티, 어.
와! 자신 있었나 보다. 아, 스핀이 많이 걸렸어.
와.
역시 거리보다는 네, 숏 게임이 중요하네요.
네, 그러네.
퍼터를 잘해, 지민이가.
퍼터. 퍼터.
아니, 쿼터가 아니고 퍼터.
네, 퍼터. 못 잡은 소리입니다.
넌 핑계를 대고 있어. 골프 프로 MC가 될 수 있게.
감사합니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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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 아, 보기네.
오!
보기였네. 와.
와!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이렇게.
가방과 캐리어는 거의 지민이 차에 탔다고 보네요. 네.
그러면은.
어머!
오!
오?
반전이!
아, 왜 재밌게 하려고 그래요?
와! 오!
야, 망했어. 400, 400, 400, 400.
어? 아, 400.
400.
아.
400짜리에서 40 쳤어.
알았어, 화이팅.
드라이버 잘 치면, 만약에 여기서 한 5타 잡으면 몰라 아직.
네.
남이야, 오비, 오비.
아, 하지 마요.
오비, 오비. 오나미니까 오비.
어? 그러네?
오나미가 비래.
오나비, 오나비 어때?
아니에요.
오나비, 오나비.
아니, 오나미 아니에요.
아니야, 잘 쳐야 돼.
저
아니야,
오비,
옷이
보여줘.
오비, 오비.
아니에요. 저 김남이에요.
<laughs> 초등학생 같았어 방금.
오비. 유치.
<laughs> 김남이에요.
저 김남이에요.
갑자기 성까지 개명하고. 오비, 오비.
잠깐만.
<laughs> 왜 자꾸 치고 잠깐만.
잠깐만 왜 계속 하는 거야?
네?
누굴 부르는 거예요? 자꾸 잠깐만 쳤는데 누구?
아, 자꾸 부르신 것
아, 계속
아,
같아가지고 저 좀 가볼게요.
잠깐만.
뭐야 이게?
조상님이 부르는.
세븐.
아이고, 땅 쳤다.
와우.
재밌어, 재밌어.
자.
3월, 3월?
오.
오.
그래도 조금 나간다. 아.
아이.
오! 잘 쳤어. 와, 나무 맞은 것 같아, 근데.
잘.
아.
야, 다행이다. 둘 다 못 쳤어.
네?
나 벌써 네 번째야.
지민아! 너가 한번 보여줘. 이거 한번 보여줘라, 너가.
그래, 선배님 한번 보여줘요.
근데 맞으면 진짜 멀리 가거든.
선배님, 근데 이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선배님 한번 해봐봐.
내가 한번 보여줄게.
우와!
우와! 와, 대박!
우와! 이게 되는구나.
이렇게 멀리만 쓸게요. 네.
우와, 안 써도 되는데 왜?
아니 211 나가잖아.
원래 안 써도 돼.
와,
아니 멀리건 써야죠.
오!
와!
쳤어, 쳤어!
맞힌 거 진짜 대박. 되게 어려워.
와, 근데 진짜 대박.
맞히기 어려워.
역시 금손이시네요.
와, 나.
아우, 자꾸 어디 가냐?
되게 스무스하게 쳤어.
잘했어.
이게
그 선생님이 피니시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었나 봐.
<laughs> 피니시만 쳐.
맞지? 어떻게든 안 맞든
안 맞.
예쁘게 치라고.
네, 여자는 품.
왜 계속, 어머!
오요! 오요! 아, 살았다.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와! 잘 맞았어! 오! 어떻게든 피니시는 꼭 잡으라고.
네.
아니, 저 필드 나가자는 연락 되게 많이 받거든요, 사람들한테.
네.
아, 진짜요?
사람들이 이제 치는 줄 알고 얼마나 치는지 모르니까. 근데 이제 연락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창으로 연결되오며.
어려워.
오.
그냥 나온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근데 별로 레슨도 안 받고 이 정도 치면 잘한 거야.
필드에서 이 정도 치면 괜찮아, 나미야. 대신 되게 예쁘게 하고 와야 돼.
필드를 한 번 안.
그래야지 껴줘.
아, 그래?
<laughs> 눈이라도 즐거워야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거 있어.
갔다 와야 돼.
골프장은 마스크를 해도 돼. 왜냐면 햇빛 가리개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아니요. 그거 봤어요. 아주머니들 그렇게 많이 타실까봐.
요렇게 하면 눈 되게 이쁘잖아, 남이.
<laughs> 아니야, 너는 보조개가 매력이야.
어떤데요? 그
아, 그래?
그래서
여기만 다 마스크 여기만.
그러면 눈 가리고
여기만 가리고 갈라.
보조개 하면 와!
아, 예뻐 예뻐 예뻐.
와, 홀컵 같아.
헐컵. 이 안으로 들어가야
와, 시민아 보조개.
진짜
되는데.
와, 와, 지금 조명 때문에
홀컵 보조개. 오! 아니 저쪽으로. 아, 진짜 예쁘다.
퍼팅하고 싶어. 내리막 라이바.
아, 이거 홀컵 아니에요.
와.
아, 널 뻔했네.
<laughs> 아, 널 뻔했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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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와!
끝났어. 야, 끝났어.
와!
나 뭐야?
와!
나 뭐야? 나 뭐야?
오겠어. 대박.
나 뭐야?
파5에서 보기했어.
와!
나 됐어요?
지금 내 타를 잡을 수도 있어.
우와.
지금 몰라.
우와.
와.
잠깐만, 오늘 아, 나 진짜.
야, 너는 예능신이 완전.
제 매니저님께서 되게 낮은 저음으로 우와.
아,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와. 지금 예능신이 완전 붙은 게
우와.
잠깐, 예능 해야 되나 봐.
대박이다.
120m를 컨시드로 붙였다는 건 7번 아이언으로.
네.
우와, 대박이다.
7번으로 120m 컨시드.
와, 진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남자 거리야, 7번 120은.
아, 진짜요? 어떻게 떨려. 와우.
아! 아, 돌렸어야 되는데.
어머, 여기 뭐가 있는지 몰랐어.
뭐 물건을 걸고.
첫 도박이죠. 네.
어우!
오! <laughs> 잠깐만. 여기도 예능신이 지금 들어갔는데 어떡해?
와.
우와, 나무.
아, 근데 어차피 더블 파였네.
야, 나무에 가지가 얼마나 많아. 그 가지 하나 치고.
대박! 지금 와.
우와.
동점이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5개를 여기서.
저희 1도 조작 안 했어요. 이거
우와.
와, 진짜.
드라마틱하게. 어떻게 동타 그때도 그랬어.
와.
아, 그래요?
그때도 막 엎치락뒤치락 계속했어. 지금 정말 노주작. 네.
와.
탄 냄새 안 나죠?
진짜 좋아하겠다.
장례식장 냄새 나네. 야, 이 새끼야. 와, 대박!
아. 야, 깨지겠다.
200!
야.
와.
드라이버에서 판가름 나는구나. 이야.
야, 널 신동으로 키우고 싶어 지금.
아, 저 키워주십시오.
진짜.
와, 미쳤구나.
알겠습니다.
야. 아니, 한 달도
내가
네.
원래 이 정도 못 쳐.
네.
와.
여기 육혜승 씨라고 있어.
네, 네, 네.
그분에게 개발렸거든.
아, 진짜요?
여자분한테.
잘 쳐.
그걸 복수하려고 노력했는데 나는 안 될 것 같고,
제가 한번.
야.
너가 한번.
근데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육혜승님.
육혜승님, 제가 살짝 쓸려드릴게요.
<laughs>
기다리세요.
내가 레슨 가르쳐가지고 육혜승 밟으러 난 안 되지만 우리 제자가 널 이기러 갈 거다.
야. 대박이다.
기다려. 6!
해!
해승.
5? 5? 6보단 5지?
와!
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와, 좋다.
100 넘었으니까 됐습니다.
다 러프다. 오, 100 넘어 120 쳤어. 잘 쳤어.
네.
거리, 오, 이름 몰라?
와.
진짜 박빙이다.
와, 폴토도 안 돼.
어머.
아, 지민이 그래 많이 갔어요. 아, 런이 좋아, 런이 좋아.
네. 내리막길. 네, 볼링도 좀 했거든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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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잘 맞았어. 100 넘었어, 아이언.
오, 남은 거리 40.
오. 드라이버만큼 나간다, 아이언이.
여기 앉았어, 모르고.
5번 쳤어? 5번 쳤어?
5번 쳤어요.
오, 5번 아이언 잘 친다, 어려워. 와! 와, 힘을 잘 뺐네.
와, 야, 야, 두 번밖에 안 쳤어, 너.
와, 대박. 이러면 진짜 지민이 이러면 완전 반전인데?
대박이야. 망했네.
지민이가 지릴 사람이 아닌데.
아, 이거 근데 주작해줘야 돼요. 저 연락 끊겨요.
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와, 역시 김지민!
와.
아, 어디 갔나?
아, 역시 숏 게임이 약하죠.
야, 아니야, 그래도 지금 좀 깎았어.
네. 오!
어?
나갔다.
아, 숏 게임이 약하죠.
아, 너무 세게 쳤나 보다.
야, 이게 샌드가 되게 중요하구나.
샌드 설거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거리와 숏 게임의
네.
제가 드라이버만 잘 배워.
대결이라고 했는데,
나쁘지 않아.
아, 풀은 안 가요.
와. 더
아, 좀 더 세게
한
세게 쳤어야 돼.
했어야 되는구나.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오! 오! 오! 와! 와!
야, 뭐야!
와! 또 반전! 와, 그걸 넣었어.
우와.
와, 얘네들 뭐야?
어떡해? 무슨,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이거 예능이었으면 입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말. 그러니까. 선산에 오길 잘했어. 조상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진짜 이거. 와.
야.
이렇게 재밌는 걸 계속 만들어줘.
극적이다. 에?
극적이야.
야, 재밌다. 어떻게 그게 들어가지?
진짜. 그리고 진짜 진짜 반전이다.
야야야야야야야!
왜 다시.
아!
아니야, 끝났어.
와, 불 또 쳤어. 아니, 완전 말도 안 되는데 네가 그걸 넣어버렸어.
똑같아? 그래서 똑같은 거야?
와,
아, 진짜?
동점이야, 지금.
와, 대박.
우리 지금 동타야.
와, 말도 안 돼. 선산 오길 잘했어. 예능신.
와, 진짜.
조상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가 지금부터 파하면 돼.
내가 혹시나 제일 좋은 그림이 뭔지 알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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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뭔데요?
둘이 비겨가지고 상품을 아무도 안 가져가고 다시 쓸 수 있으면.
네.
아니죠, 나눌 수가 있잖아요.
아.
와!
어!
와! 파 하나! 파 하나! 또 파?
뭐야, 어디 갔어?
아, 좀 길었어.
잘했어.
오, 그래도 잘했어.
야, 잘했어.
아니, 잠깐만.
아, 퍼터가 남아야 되는데.
야, 잘했어, 잘했어.
할 수 있어. 보여줘.
와!
아! 큰일 났다. 두 홀 남았는데.
여기 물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
근데 다행이다. 어프로치가 되게 좋은 위치에 떨어졌어.
어머, 어머, 깠어. 웬일이야.
어!
아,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아, 깠어.
아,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나미가 유리하긴 한데 숏 게임을 워낙 못하니까.
와, 숏게임 진짜 못해요.
15m.
15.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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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다.
아.
요거 넣으면 몰라. 요거 넣으면 몰라.
와, 멋있다.
오.
될 것 같아, 왠지. 붙이기만 해. 좋아!
오. 아, 약하다.
아, 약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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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했다.
안 약했어.
오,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안 약해. 야, 요거 넣는 사람이 유리하죠?
아.
근데 저는 이게 약해요, 제가.
이거 넣으면은 너
김지민님,
넣어야 돼.
파야!
중앙에서
너 파야?
아, 제가 반전이 있나, 근데?
너 파야?
아니, 그렇게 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요?
야.
근데 지민 선배가 잘해.
제발.
어머!
아, 크다.
<laughs>
한 번 더. 꼭 넣어야 돼. 아, 끝났다. 너 넣으면 파야. 큰일 났어.
나 무서워.
레디 프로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아, 파찬스.
넣으면 파 선물. 자, 만약에 이걸 넣는다면 카카오프렌즈.
아, 제발.
남이야, 그냥
네.
자, 파스.
똑바로 살살 보내면 다 들어간다, 진짜.
살살.
자, 과연 파 선물 받을 수 있을까요?
아주 살살.
인생 첫 파!
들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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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파! 와, 대박!
아,
파를 했어.
아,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와.
대박.
와, 대박. 아, 오늘 진짜.
이야, 마지막 홀이에요. 어떡해?
자, 와. 마지막 이걸 잘 치면, 드라이버 잘 치면 거의 우승 확정.
와.
여기서 드라이버 한가름이다. 연습한다, 연습한다.
오, 좋아. 할 수 있어.
가자. 할 수 있다.
오나미.
할 수 있다.
공주 육상
육상.
출신. 공주의 여신 오나미.
마지막.
보조개 여신! 홀컵 아니에요.
<laughs> 아, 잠깐만. 어디가?
<laughs> 또 왜 잠깐만.
잠깐만, 왜 계속 외치는 거야? 아니야. 근데 나만큼 나와서 비거리는.
아니야, 오비 났어요.
아, 오비예요?
오비예요. 아, 이러면 또 반전이죠.
아.
지민 씨 잘 치면
또 반전인가요?
아.
또 반전이야.
오나비 씨, 오나비.
왜냐면
아, 저예요?
파하면 또 몰라.
와!
오!
어디 간 거야? 나도 오비야. 나도 오비.
아니, 우리 진짜 무슨 예능이야.
나도 오비.
이거 대박, 대박 예능 아니에요?
와, 잘 쳤었는데. 다시 닥장.
아니, 왜 그러지?
아, 그래도 되게 좋은 게 잠깐만요 안 했어 지금.
그냥 우리
최초 잠깐만요 안 했어요.
바꿨어야죠. 왜 이러지?
왜? 아직 희망 있어.
나도 오비야?
아니야, 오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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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많이 갔어. 100 갔어, 100.
오비 아니에요?
아이언을 쳤어야 되네.
아, 근데 여기 좁아요.
맞아.
왜 이래? 야, 이거 서로 우리 멀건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멀리?
잠깐만이라고.
저 여기에서 하면 안 돼요?
아. 오, 갔어, 갔어.
나무도 많다.
나무가 너무 많네요.
네, 선산이라.
선산이라 그래.
네. 오, 잘 쳤어. 오, 도로. 오, 좋아. 됐어, 됐어. 더블하면 동타. 네가 더블하면.
더블하면요? 어, 좋았다.
와, 이제 돌아왔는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
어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직. 아직 희망 있어, 아직. 자, 이 두 번만에 넣으면 동타.
하고.
지민이가 두 번만에 넣으면 동타.
넣었어, 넣었어. 야, 넣었어, 넣었어.
끝났어요, 저?
더블 파 그럴 거야.
아,
자, 이렇게 해서 나인홀 그리고 파도 해보고 보기도 해보고.
저 다 해봤습니다.
나인홀 베스트 23타.
오.
오, 잘 쳤어.
저 최고 점수예요.
아니, 내가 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두 번만에 넣으면 동타. 여기서 두 번만에 넣으면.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86m. 여기에서 들어가면 동타.
절대 못 들어가죠.
그렇지. 들어간다면 동타. 혹시 만약에 안 들어간다면 우리 나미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어머?
아, 왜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골프는 배워야 돼.
네. <laughs> 아, 교훈이네요.
교훈을 얻었어요.
너무너무 좋은 대회였네요.
네.
절대 독학 안 됩니다.
네.
골프는 배워야 합니다.
아, 잘 쳤는데 조금씩 오늘 땡기네요. 네.
아, 또 센데요?
아, 좋았는데. 와, 좋았는데.
에헤이.
에헤이.
와, 내 거구나.
더블파.
아,
멋진 경기였습니다.
자, 우리 개그우먼 미녀 대결,
아,
네.
할 말이 없어.
똥 대결.
또 대결.
자, 62타, 59타 나인홀 치셨는데 지금 화가 많이 날 것 같아.
아, 네.
승부욕 좀 있잖아.
승부욕도 있고 제가 조금 좀 화가 나는 그 포인트는 저는 그래도 필드를 자주 나갔었잖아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골프는 정말 배워야 되겠다라는 교훈을 좀 얻어가고 여러분 조금 쳐봤다고 나대지 마십시오. <laughs> 저처럼 됩니다. 네.
필드에서는 아마 훨씬 더 잘 칠 거야.
아, 필드에서 치면 일단 더 재밌고, 그러니까 너무 잘 치는 사람들이랑 나가니까 승부욕이 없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렇지.
근데 정말 막상
이제 승부욕 좀 생겼어?
같은 똥을 만나니까 <laughs> 되게 승부욕이 생기네요.
<laughs> 그럼 나중에 그럼 필드에서 한번 둘이 한번
필드 좋아요.
필드에서!
좋아요, 좋아요.
필드, 재대결.
필드에서
네,
좋아요.
와.
네.
자, 아무튼 우선 우승 상금이 네 없어가지고 네 마지막
네. 아, 눈물 납니다. 아니,
와.
진사 네.
선산이 남인의 선산이었나 봐요.
<laughs> 남인의 선사이.
다음엔 저희 선산에서 치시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파상 파까지.
네, 강원도 쪽으로 가시죠. 네. 와.
와, 파상.
이야.
와, 라이언 또 드라이버 커버 너무 귀엽거든요.
와, 진짜. 와, 대박.
드라이버 커버예요.
야, 어머,
네.
야,
어머.
네.
커버구나.
저 불쌍하면 이런 거 하나 주세요.
아, 대박. 하나 가지세요.
네.
가져도 돼요?
네네네네네네.
안쓰럽다.
네.
그지
감사합니다.
두 개
같다.
<laughs> 그지 같다.
가지세요, 두 개. 두 개 가지세요.
아, 이게 있어야
지민이,
네. 이거
돼.
지민이,
어디다 하는 건데요?
이게 꼭 있어요. 모자에다 이렇게 끼우면은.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 더 가지세요.
감사해요.
와, 이것까지, 네.
네.
그지 같다, 진짜.
네. 우리 거지 좀 많이 좀 챙겨주고, 네.
아니, 너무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자, 우리 오나미 씨가 캐디백과 끌고 다니는 우리 보스턴백을,
골프 백.
네네.
자, 어떻게 끼는 거야?
야, 이거 너무 좋다.
네.
캐리어 여행용.
자, 네, 이렇게 선물로, 와, 여기다 이름 쓰시면
우와.
야.
돼요.
네네네.
자, 제가 다 달아드렸고, 여러분들도 갖고 싶다면 카카오프렌즈 골프 사이트 들어가셔서 홍인규 카카오프렌즈 홍 치시면 15% 할인되니까요.
그러네.
많이 많이, 네.
진짜요?
15%.
지민이 너는 15% 받아서 사라.
네.
예, 저도 5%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 드릴게요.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저 접선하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얘 동정, 네.
접선이요?
접선 말고 접선.
얘 동정 되게 싫어해.
아, 진짜요?
동정 되게 싫어해요.
제가 또
제가 제 스스로 딸 거예요.
네네.
요새 또 잘 나가서 또 세제 협찬이
네. 그러니까 집에 세제를 보내줬어요.
와, 진짜. 오, 너무
향기 좋더라고.
네, 제가
감사해요.
예, 예.
해저드 계속 넣으시더라고요.
아, 세제 풀었나 한번 보려고.
네, 네,
네.
<laughs> 저기.
제가 시슬리 세제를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제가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적선하지 마세요.
어?
그것도 제 돈으로 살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와.
네, 네, 그럼 이것도 주세요.
저 상당히 기분 나쁘고. 저 이만 가볼게요.
<laughs> 네.
저 그래 출연료 주세요. <laughs> 출연료 주세요.
제가 가볼게요.
아무튼 뭐 받은 건 없지만 그래도 다음에 한번 필드 편의 복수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여기 팬티 들어가겠다.
네. 자, 그리고
팬티가 크시네요.
팬티 하나 들어가겠다.
어우, 정말 본인이 들어있네요.
그래요.
네.
그래요.
네.
쓰레기가 들어있네요.
뭐, 아, 쓰레기가 들어있네요.
네.
아, 재밌네요, 홍 선생님.
네. 네.
재밌는 사람이네.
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진 사람은
네. 아, 그래요?
유행어와 홍인규 골프TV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달라고.
알겠어요.
네.
전 세계는 아니지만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그 유행어 있잖아요.
네. 아, 희대의 유행어가
네, 네, 네.
예, 그렇죠.
있죠.
네.
네.
느낌 알면 골프,
네.
네네.
홍인규 골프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알겠습니다.
네. 자, 유행어.
여러분들 홍인규 골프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홍인규 골프를 보면 느끼시게 되는 게 있어요. 저처럼 쓰레기는 되지 말자라는 걸 좀 얻어가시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쓰레기 되는 느낌 아니까. <laughs>
되게 창피하겠다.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홍인규 구독자분들을 위한 카카오프렌즈 골프 할인 방법. 카카오프렌즈 골프 샵에 들어가셔서요, 좋아하는 상품을 구매하기를 누르시고 이 아이디를 적으시면 15%가 할인된대요. 전 얼마나 할인되나 볼까요? 카카오프렌즈 홍이라고 치시면 적용을 딱 누르면 62만 6천원짜리가 53만 2,100원, 15%가 할인됩니다. 홍인규 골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할인 더 받아올게요. 열심히 할게요.